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 기도가 막힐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누구나 이런 경험을 합니다. 기도하려 무릎을 꿇었는데 단 몇 분도 채 버티지 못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버린 적 있으신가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입만 열었다가 공허한 말만 반복하다가 끝내버린 적은 없으신가요? 눈물조차 나오지 않고 하나님이 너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 우리는 내 기도가 막혔다라고 느낍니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 이렇게 속삭입니다. 주님, 왜 이렇게 기도가 안 될까요? 제 믿음이 약한 걸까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도가 막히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기도가 막힌 순간에도 여전히 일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첫 번째로 나누고 싶은 진리는 이것입니다. 기도가 막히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지만 하나님은 그 연약함조차 품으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가 막히면 죄책감을 느낍니다. 나는 왜 기도를 못하지? 내 믿음이 약한 건 아닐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여러분, 기도가 막히는 것은 하나님이 멀리 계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은 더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성경 속 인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불평을 감당하지 못하고 차라리 자신을 죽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더 이상 기도할 힘조차 없어 쓰러졌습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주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나이까라고 절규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연약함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연약함 속에서 함께하시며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연약함을 품으십니다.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진리는 이것입니다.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못할 때 누군가 대신 기도해 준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바로 그 일을 성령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 마음 깊은 곳까지 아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십니다. 우리가 침묵할 때도, 눈물로만 기도할 때도, 한숨만 내쉴 때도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탄식을 기도로 바꾸시고 우리의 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도가 막힐 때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기도의 은혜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누고 싶은 진리는 이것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는 작은 시작으로 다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막히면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냥 안 되겠구나. 내일 다시 해야지. 그러나 기도의 길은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게라도 시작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짧아도 괜찮습니다. 한 문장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주님, 제가 힘들어요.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이 짧은 고백이 하나님 앞에서는 온전한 기도가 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중언부언하지 말라. 기도는 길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심이 중요한 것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는 말씀을 기도로 바꾸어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8장 26절을 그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제 연약함을 도와주소서. 제가 무엇을 빌어야 할지 알지 못하오니 성령님께서 친히 간구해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으로 드리는 짧은 기도가 우리의 기도를 다시 열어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도가 막힐 때는 시간을 줄여 보십시오. 10분 기도가 어렵다면 1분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무릎을 꿇고 단 30초라도 하나님께 마음을 올려드리십시오. 그 작은 습관이 다시 큰 은혜의 문을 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기도가 막혀 있습니까? 직장에서의 문제 때문에, 가정의 어려움 때문에, 혹은 건강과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마음이 지쳐 기도가 막히셨습니까? 아니면 영적으로 침체되어 하나님이 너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성령님이 지금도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침묵하고 있을 때조차 성령님의 기도는 하늘 보좌 앞에 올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도가 막힐 때마다 작은 한마디, 작은 한 절 말씀으로 다시 시작하십시오. 그 순간 성령님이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 기도가 막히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지만 하나님은 그 연약함을 품으신다. 둘째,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기도하신다. 셋째, 기도가 막힐 때는 작은 시작으로 다시 나아가라. 이 세 가지 진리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무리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마음을 잠시 가다듬고 마음속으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저의 기도가 막힐 때도 저를 버려두지 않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의 연약함 속에서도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기도가 막힌 제 마음을 성령님께서 대신 채워주시고 짧은 고백 하나도 큰 은혜로 바꾸어 주옵소서. 다시 기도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